시편 이십칠 편은 믿음에 관하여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특별히 다윗의 믿음에 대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믿음으로 인한 다윗의 삶이 어때했는가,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것들을 만들어내는가. 그러니까 신자들은 세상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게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이 시편 이십칠 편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여기 오늘 그 십사 절 마지막 절인데 거기 한번 볼까요? 십사 절. 어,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어, 여기 보면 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사 절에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기 너라는 것은 어, 다윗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자신이 자신에게 주는 격려입니다. 격려. 어떻게 격려한다고요? 너는 자기가 자신에게, 믿음의 사람이 자신에게 뭐라고 하는가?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그 의지하는 데에서 바랄지어다에는 인내함을 요구합니다. 너는 인내하며 하나님을 의지할지어다. 그러면서 강하고 담대하여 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자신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말씀은 여기서 너는 또 누구를 말하고 있는가 하면은 바로 오늘처럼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또 어, 뜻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다윗이 자신에게 대한 격려의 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격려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격려해 주신다고요? 너는, 그러니까 이 너는 누구예요? 오늘날 우리죠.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대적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너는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너는 그렇게 하라. 이렇게 격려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격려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자신을 격려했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는 믿음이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어떤 것인가? 믿음은 뭘 이깁니까? 다윗은 참 믿음을 통해서 무엇을 이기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죠. 자신에게 무엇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다면은 참 믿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지게 합니까? 담대함을 가지게 하죠. 두려워하지 않게 하죠. 또 믿음은 인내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들의 믿음은 과연 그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 되고 있는가? 그 믿음 때문에 두려움을 이기고 그 두려움을 견디는 믿음이 나에게 되고 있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내가 인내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되 어떻게 의지한다고요? 인내하며 의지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그렇습니다. 다윗의 형편은 편안하지가 않아요. 다윗은 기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기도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의 현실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이 자신을 마치 돌보시지 않는 것과 같은 심정까지도 드는 현실을 다윗은 싸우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거기에 뭐가 필요합니까? 인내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믿음은, 참된 믿음은 인내하는 믿음입니다. 인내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려움을 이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의 믿음이 인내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보세요. 오늘 이 다윗의 믿음이 그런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다윗의 믿음을, 다윗이 어떻게 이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가 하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한번 보시죠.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뭐라고요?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그러니까 이 다윗은 여호와를 나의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의 빛이다. 여러분, 빛이라는 것은 우리로 길을 잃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영적 무지 속에 빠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다윗은 내가 잘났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에는 마치 다윗이 빛과 같은 존재였을지 모릅니다. 얼마나 위대한 왕이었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을 빛이라고 내세우지 않습니다. 나의 빛은 오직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이것이 다윗이 갖고 있었던 믿음이었고, 나의 구원은 하나님께, 나의 군사력에 있지 않다. 나의 힘에 있지 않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다. 내가 그러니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자, 보십시오. 다윗은요, 지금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빛이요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없다고요? 두려움이 없다. 그죠? 만약에 다윗이 자신을 의지했다면 그가 정말 담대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는 담대하고 두려움이 없다. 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자신을 치려는 대적이 실족했다. 왜 실족할까요? 자, 여기 볼까요? 이 절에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얼마나 그들이 악랄합니까? 뭘 하려고 나에게 왔다고요? 내 살을 먹으려고 나에게 왔다가 어떻게 했다고요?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오히려 그들이 실족해서 넘어졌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너무 담대하니까. 그에게 두려움이 없으니까. 이런 상황이면 당황하고 다 어떻게 이렇게 두려움에 떨어야 되는데, 그런데 너무나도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니까 오히려 그들이 실족하여 넘어졌다. 삼 절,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군대, 여기 전쟁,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렇죠? 그런 것이 일어날지라도 내가 오히려 그 중에 여기 그 그러한 전쟁과 같은 상황, 군대가 나를 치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어, 불안하거나 초조하지 않게 담대할 수 있다. 차분할 수 있다. 내가 오히려 거기서 안연하다. 그렇게 다윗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요 다윗의 확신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생각해야죠. 이, 이, 이 다윗의 담대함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어디에서 왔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의 담대함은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도대체 믿음에서 오는 거죠. 무엇을, 무엇에 대한 믿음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가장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뭘까요? 뭐를 우리는 해야 될까요? 우리가 힘써야 될 게 뭘까요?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려면 우리는 뭘 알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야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죠. 다윗은 그래서 그걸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분명하게 자신의 신앙이 무엇인지, 자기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규정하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세상을 이기며 살려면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아는 것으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냥 두리뭉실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서 내가 믿노라, 내가 믿음을 가졌노라, 그 믿음은 우리를 담대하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 믿음은 우리를 두려움 속에서 건지지 못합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알아요. 누구를요? 세상 거 얘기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 그분에 대하여 알아야 그분을 제대로 믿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다윗은 고백했죠? 하나님은 나의 뭐라고요? 나의 빛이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요. 하나님은 내 생명의 능력이시요. 여러분, 이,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도 만나고 계십니까? 이 하나님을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들의 빛이십니까? 여러분들의 구원이십니까? 여러분의 생명의 능력이 되십니까? 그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알 때 거기에서 담대함이 나오고 거기에서 승리하는 삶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한 자들. 그렇죠. 성도가 어떤 자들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한 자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그죠? 누가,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의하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정말 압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라는 것을 정말 압니까? 무엇으로 압니까? 분명한 증거가 있죠. 우리에게 확실하게 주신 증거가 있죠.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뭘 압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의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의 믿음, 다윗의 믿음을 우리는 오늘 이 시편에 통해서 보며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도록 소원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의 믿음, 다윗의 믿음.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믿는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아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때에 뭐가 없다고요? 다윗처럼 두려움이 없다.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믿음이요, 뭘 만들어내는지 보십시오. 자, 이 믿음이 다윗에게 인생에 있어서 뭘 만들어내는가? 다윗은 자신의 소원이 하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 절 한번 볼까요? 사 절부터 육 절을 한번 보죠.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다윗이요, 그의 인생 속에서 열망하는 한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여러 가지 뭐 기도 제목이 있었겠죠. 그러나 다윗이 계속 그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근본적으로 열망하는 한 가지 일이 있는데, 지금도 열망하고 있고 계속 열망하고 계속 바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지금까지도 구했고 앞으로도 구하고 계속 구할 것, 그게 뭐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어디에 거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에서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게 뭐예요? 이게 다윗이 열망하고 다윗이 계속적으로 갖고 있는 한 가지 소원인 것입니다. 뭘 소원해요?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것. 그래서 그곳에서 누구를 앙망해요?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며 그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이 뭐를 만들어내는가 보십시오. 참된 믿음은 그에게 하나님에 대한 열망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며 예배의 장소를 사모하게 합니다. 예배하게 합니다. 그렇죠? 나를 어디다 숨기신다고요? 초막 그 비밀한 곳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겨주신다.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다 무엇에 대한 설명입니까? 하나님께 예, 예배 드리는 거죠. 그죠? 성전에서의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고 찬송하고 제사하고 그리고 그 성전에서 내가 보호를 받는다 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참 믿음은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성도는 환난 중에 있을 때에 마땅히 향해야 할 곳이 어디인가? 그가 참 믿음을 가졌다면 그 마음이 어디로 향해야 되는 거예요? 성전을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우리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사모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지키시고 우리를 숨겨주십니다. 우리가 승리를 누리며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찬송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죠. 그 참 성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그 참 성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참 성전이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은, 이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이 믿음의 일들은 다 어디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예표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보호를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앙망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 즐거움을 노래하고 즐깁니다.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가 환난에 있을 때에, 우리가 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는 더욱더 누구를 사모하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게 됩니다. 예수께로 나아가게 됩니다. 왜냐? 거기가 어디라고요? 거기가 우리에게 주신 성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즐거움이 있고 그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참된 믿음은 또 어디로 가는가? 참된 믿음은 그것이 무엇으로 연결되는가 하면 아까 예배로 연결됐죠. 그것은 기도로 연결됩니다. 자, 오늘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가 모두 무슨 내용입니까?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다윗이 기도합니다. 믿음을 근거로 하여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고백한 믿음, 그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 있죠? 주, 주가 나의 빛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함으로 이제 나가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은 반드시 기도와 연결이 됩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자리에 왜 나오셨겠죠? 왜 기도합니까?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믿음이 우리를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믿음은 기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그런데 기도, 어떤 기도죠? 지금 다윗은요, 처절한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지금 그렇게 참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여전히 다윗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금 고백하는 기도의 내용들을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는 것 같은, 나를 숨, 나의 얼굴을 보지 않으시는 것 같은 그런 현실을 다윗이 지금도 그 기도 중에 싸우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는 것 같은 현실, 그런데 그 가운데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환난 중에 반드시 어떻게 한다고요? 기도합니다. 기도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이 참된 믿음, 그러니까 언제나 이제 이번 이제 교리 시간에도 우리가 좀 보게 되겠는데, 언제나 참된 믿음, 참된 신앙은 반드시 그 믿음이 만들어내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아까 어떤 거였습니까? 믿음의 확신, 믿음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예배의 삶, 또 어, 기도라는 실천, 우리의 삶 속에 실천해야 될 우리의 삶의 변화, 그것이 우리에게 증진되는 일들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인하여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윗은 아까 우리가 봤듯이 에, 에, 자신에 대한 이제 확신, 자신이 가지는 확신과 자신에 대한 격려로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내가 산자의 땅에 있으며 여호와의 은혜를 은혜 볼 것을 믿었도다.
아, 다윗의 확신입니다. 십사 절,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자, 이 말씀이 다윗이 자신에게 주는 격려라 그랬죠. 자, 이 말씀은 또 누구에게 주시는 격려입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 너는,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대적이 우리를 둘러쳐 있다 할지라도 이 여호와를 바라보는 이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담대한 믿음, 예배하는 믿음, 기도하는 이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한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